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용용선생의 그 지옥 화산전골 먹으러 왔습니다.
매운맛 추가하면 다 싸는 거고 추가를 안 하면 반만 싸는 거라 그러는데
네. 아, 그, 다, 아, 그러면 그냥 추가해주세요.
다 그냥 그, 그 매운맛을 그냥 이 이거 잠깐만요.
매운맛 추가해주세요.
기존 거보다 되게 맵긴 매, 매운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추가해주세요.
아, 이 매운맛 추가만 안 하면 되겠다.
아, 이 추가를 추가를 해주세요.
아, 지옥마라전골. 아, 매워 못 먹어요.
제가 잘 먹어요.
아, 진짜 못 먹, 애들 못 먹고 그래. 저는 먹, 먹는데
제가 잘 먹어요.
그거 조금 덜 넣을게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요. 그냥 기본으로 주세요. 이거 매운맛 추가해서. 맵게, 맵게. 더 맵게. 아니, 여기 지옥 마라전골 먹으러 왔는데 여기 매운맛 추가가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기본으로 먹어서 이제 맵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기본으로 시켰었는데 별로 안 매울 것 같아가지고 그냥 매운맛 추가했습니다. 근데 사장님께서 매운맛 추가를 안 해주시려고 하시네요. 진짜 맵다고? 아, 근데 별로 안 매울 것 같은데. 아무튼 용용선생, 와, 이거 영상으로 찍는 건 처음이다. 용용선생의 지옥 마라전골 먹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매운맛 추가는 그 먹다가는 안 되고 처음에 주문하실 때 하셔야 된대요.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주문했습니다. 오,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이게 중짜인데 괜찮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잔이 이렇게 작은 거예요, 원래?
네. 얼음잔 드릴까요? 얼음, 얼음잔하고 해서.
여기에 먹을게요. 일단 한 잔 하고. 짠! 음! 벌, 벌써 맛있는데? 이거 고추튀김만 먹어도 맛있어요. 음! 짠! 오, 여기 고기를 걷으면 이렇게 숙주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와, 숙주 진짜 많이 들어가 있다. <gasps> 다 숙주예요. 아, 밑에 청경채, 팽이버섯 이렇게 다 있네요.
토핑이 엄청 실하게 들어가요. 오산 운암점인데 여기 운암점 사장님께서 여기 사, 여기 지점 사장님께서는 이렇게 뭐 공부가주, 고량주나 이런 거 드시면 이렇게 꽃빵이랑 만두를 서비스로 주신다고 하십니다. 뭐 제가 이거 유튜버라서 이거 촬영한다고 주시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공부가주, 그러니까 고량주 같은 거 드시거나 좀 많이 드시거나 하면 이렇게 서비스로 주신대요. 만두 먹어볼게요. 기다리면서. 와, 이거 마라만두인가 보다. 이거 마라만두예요? 아, 어. 맛있다. 맛있어요.
감사해요. 만두 맛있어요. 만두 포장한 사람 많아요. 그냥 저희 포장을 안 하는, 저는 배달 안 하거든요.
음. 네, 아, 배달 안 해요?
예, 배달 안 하는데 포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만두랑 다 포장해요.
아, 이런 거는 혹시 포장이 돼요? 아, 포장되는구나. 아니, 이거 그 딱 먹었는데 마라 맛이 확 나더라고요. 마라 교자 맛있어요. 속이 꽉 차 있습니다. <coughs> 와, 너무 맛있겠다. 음. 음. 진짜, 진짜로 안 매운데? 아, 안 매운데 저는? 맛있다.
음, 얼얼하다. 아니, 그냥 맛있어요. 너무 뜨거워서 좀 식히려고요. 여기에 그 해물이랑 누룽지 추가하는 거 있어요. 그것도 진짜 맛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시켜볼게요. 여기에 딱 넣어서 먹으면 딱일 것 같아요, 지금.
많이 걸어도 돼요?
네.
맵죠?
아니요?
아, 괜찮아요?
음.
아, 진짜 괜찮아요?
진짜 안 매워요.
그게 원래 그, 그거고 더 매운맛 추가가 있어요.
매운맛 추가한 거 아니에요, 이거?
그거 매운 건데, 아, 저 임원 다시 물어볼게요. 저 안 되면. 맞대요, 넣었대요 다. 아, 근데 안 매워요?
네. 제가 넣어달라 그랬는데, 네.
아, 애들 다 먹다 못 먹었는데 다른 애들?
여러분, 그렇습니다. <laughs> 사장님, 그 해물 그거 누룽지 추가해주세요.
누룽지랑 그거요?
네네.
네.
그게 또 먹으면 엄청 맛있대요. 어, 저는 어, 추가가 안 된 건가? 이랬는데 다 된 거래요. 네.
음. 음. 진짜 맛있다.
두 분은 너무 크잖아요. 뭐 드릴까요? 연태 좋아하시는 분?
해물 누룽지 추가했습니다. 이거 팔천구백 원. 오징어랑 누룽지, 여기 뭐, 뭐 이게 가리비인가? 들어가 있습니다. 와, 너무 잘 어울리겠다 이거 진짜. 와, 이거 누룽지 푸주 추가했는데 이만큼이면 푸주 삼천 원. 푸주 추가하세요 무조건. 물기를 좀 빼고. 음? 음? 맛있어. 와, 누룽지도 맛있어요 여러분. 와, 딱이다. 와, 누룽지, 와, 진짜 누가 생각했을까? 와, 마라, 마라전골에 누룽지 진짜 대박인데요? 음.
진짜 맛있죠.
만두 붙여져요. 하나
더 먹어. 진짜 뜨거워서 그렇지 맵진 않습니다. 이게 또 샤베트가 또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시켜볼게요. 용과.
용과 샤베트. 달달한 꼬량주와 상큼한 용과가 어우러진 디저트. 음, 꼬량주가 들어간대요. 어, 맛, 맛있어요. 오, 맛있다. 어, 시원해. 막잔, 짠. 음. 이거는 소금입니다. 소금. 먹지 말래요. 오늘 이렇게 용용선생 오산 운암점 나와가지고 지옥마라전골 먹어봤는데요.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정말. 근데 제가 용용선생 한 번 가봤어요. 근데 그때 화산 마라전골 먹어봤었는데 맛있게 먹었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는 아, 좀 느끼하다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많았는데 너무 맛있어요. 와, 훨씬 맛있어요. 저는 그 화산 마라전골보다 이 지옥 마라전골이 제 입맛에는 진짜 딱이에요. 그리고 저는 매운맛 추가했는데 매운 거 잘 드시는 분들은 추가하시기를 좀 권해드리고 싶네요. 매운맛 추가 안 했으면은 진짜 하나도 안 매웠을 것 같은데, 그래서 솔직히 매운맛 추가해도 저한테 그렇게 맵진 않았어요. 매운맛은 그렇게 많진 않았고 그냥 좀 얼얼하고 약간 마라탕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저는 캡사이신 맛이 살짝 났어요. 정말 살짝. 막 캡사이신으로 매운맛이다 막 이런 느낌은 아닌데 캡사이신 맛이 아주 살짝 났습니다. 와, 그 누룽지도 꼭 드세요. 누룽지 대박. 누룽지가 진짜 잘 어울리고 진짜 맛있었어요. 그리고 용과 샤베트도 맛있었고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신 마라 왕교자, 마라 왕교자랑 연유꽃빵, 와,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연태 고량주까지 최고였어요. 근데 지금 막 엄청 배부른 것 같진 않거든요? 근데 조금
얘도 좀 계속 이것만 보면 좀 물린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여기는 혼자는 당연히 안 가시겠지만 막 두 명도 괜찮지만 한 세네 명 이렇게 오셔가지고 여러 개 시켜서 나눠 드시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메뉴가 다 괜찮아요. 제가 몇 개 먹어봤는데 다 맛있더라고요. 네, 아무튼 안, 그 메뉴들이 다 괜찮아서 안 와보신 분들은 한 번씩 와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지옥마라전골 궁금하신, 궁금하셨던 분들이나 용용선생 궁금하셨던 분들은 진짜 한 번씩 와, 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가게 이름부터가 마음에 들고 <laughs> 앞으로 자주 가려고요. 그러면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